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건 티비 이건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있으면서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조금 썼어요. 친구 집에 가는 일이에요. 그래서 일단 피자랑 치킨도 먹었어요. 음, 어떻게 쓸까요? 여기서부터. 음. 색 보이시죠? 슈크림. 슈크림이 너무 노랗게 나오네요. 초점. 초점. 진짜 맛있어요. 제가 제일 최애하는 빵이에요. 여러분. 음, 그래서, 음, 여기, 여기를 배웠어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응. 이렇게 썼는데, 멈추, 멈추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보세요. 근데 여기 손가락을 베었다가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배웠냐면은 이렇게 좀 초점, 초점, 진짜 초점. 초점이 안 맞춰져요. 에라이. 그냥 쓰긴 할게요. 여러분들도 이거 꼭 사, 사서 먹어보세요. 야, 핵꿀맛. 음, 이 정도만 써볼게요. 썼어요. 아, 안 돼, 내 이름이. 아, 맞다. 어차피 이름 다 밝혀졌지. 여기까지. 이제 이제는 여기는 다 썼으니까 다음에 먹으면서 티엠아이를 해볼게요. 이건 최근에 일어났던 썰인데 충전이 안 돼서 이, 제, 제목은 충전이 안 돼서 버릴, 패드 버릴 뻔한 썰이에요. 네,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네, 제가 일단 패드가 있거든요. 기다려보세요. 음. 엄마, 이 패드 어디 갔어요? 아, 여기 있다. 찾았다. <laughs> 패드. 여기 보이시죠, 이거? 이 패드. 최근에 아빠가 사오신 건데 화면에 가서 재밌게 보고 있어요. 영화도 보고. 근데 이렇게 꽂았거든요? 근데 충전이 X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나 하고 뺐다 꽂다 뺐다 꽂다 이렇게 해봤는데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거치대에서 빼고 알고 보니까 여기 이거 있잖아요. 케이블 연결하는 선. 이게 잘 안 꽂혀 있었고 이게 약간 빼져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꽂으니까 바로 되더라고요. 다행이죠? 아무튼 끝낼게요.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그럼 안녕.